어, 유기농업 일반에서 어, 유, 유기농업에 쓸 수 있는 자재로서 식물에서 얻어지는 재료가 있습니다. 주어진 문제에서 제올라이트, 인광석, 석회석은 전부 다 광물질, 천연 광물질에서 얻어지는 자재가 되겠지만은 목초액, 이거는 활엽수를 연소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흔히 찜질방을 간다든가 그럼 활엽수, 이파리가 넓은 이파리 나무를 목재를 이용해서 불을 떼면서 그게 공기 중으로 연기가 나가면서 거기서 맺혀있던 물방울이 떨어지는 것이 목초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식물, 목초액에서 추출되는, 목초액은 식물에서 추출되기 때문에 식물에서 얻어지는 재료는 일 번 목초액이 되겠습니다. 유기축산이 조건이 아닌 것은 유기축산, 유기농산물만 유기농업이 아니고 축산의 경우도 농산물로 유기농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음용수, 운동공간, 그리고 혹한, 추위라든가 혹서, 무더위를 피할 수 있는 대피시설, 이와 같은 것은 유기축산의 축사가 갖춰야 될 조건에 해당이 되지만은 축사가 딱딱하게 되면은 가축이 축사에서 활동하다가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미끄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축사가 지면이 딱딱하고 건조하면은 이거는 유기축산의 축사 조건으로서 부적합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과수나무의 전정, 가지 줄기를 제거하는 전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단초전정이라는 것은 가지 길이를 짧게 자르는 것을 단초전정이라고 합니다. 세력이 너무 약하면은 많이 잘라버리면 그 다음에 과수가 제대로 결실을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단초전정, 세부전정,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전정, 큰 가지 전정, 수세 유지를 위해서 전정은 순서가 있습니다. 잔가지, 작은 가지부터 자르는 것이 아니라 광의 수세, 햇볕을 받아들이는 수세를 조절하기 위해서 먼저 어, 굵기가 굵은 거, 가지가 큰 것을 먼저 제거를 하고 그걸 유인을 한다든가 제거를 하고 잔가지는 그 다음에 잘라주는 것이 그 순서입니다.
어, 그 다음에 고치법, 어, 큰 가지고, 어, 갱, 갱신전정, 착과수, 착과가 열매가 몇 개가 맺, 맺는가, 그 조정과 품질 향상을 위해서 하는 전정이 갱신전정입니다. 그래서 가장 옳은 것은 갱신전정은 정부 우세 현상으로서 결과모지가 원줄기로부터 멀어져서 착과되는 과실의 품질 불량할 때 이용되는, 어, 착과수 조정과 품질 향상을 위해서 하는 전정을 갱신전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나무의 번식 방법 중에서 휘무지 방법이 아닌 것은 휘어서 나무를 새로운 개체를 만들 때 휘어가지고 만드는 방법이 아닌 것. 성토법, 지상부 가지를 땅에 묻어서 뿌리를 내리는 것, 이것이 성토법이라고 합니다. 연지법, 가지를 땅에 휘어서 묻어가지고 가지를, 어, 새로운 뿌리를 내리는 것을 연지법이라고 합니다. 파상무집, 파상휘무지법, 이것은 가지를 땅에 파도 모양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묻었다 위로 뗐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물길무이 모양으로 묻어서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 것을 파상휘무지법이라고 합니다. 고치법, 공중의 줄기, 줄기에 상처를 내가지고 거기에 이끼라든가 수태 이런 것을 수분을 공급을 해줘서 묶어줘가지고 새로운 뿌리를 발생시킨 것을 고치법. 고치법은 우리 고무나무 같은 경우에서 가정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고치법이 되겠습니다. 포도나무의 분화와 수정이 잘 안 되는 이유로 가장 타당한 것은 전년도에 착과수가 많아서 해가리를 한다. 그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영양이 부족하다. 이것도, 어, 착과가 안 될 수도 있지만은 개화기에 수분수가 없었다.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 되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전년도 지난해 오월 하순경에 질소가 많아서 도장이 됐다. 자, 내년도에 포도가 매달리려면 금년도 오월 달에 그 화 분화, 꽃눈 분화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꽃눈 분화가 이루어지는 그 시기에 질소가 많았다. 씨엔율이 맞지 않았다. 그렇게 되면은 화 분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줄기 신장만, 줄기만 더 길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오월 전년도 하순경에 질소가 많아서 도장, 웃자랐다. 꽃, 꽃눈 분화를 하지 못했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유기재배에서 품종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자, 유기재배는 지엠오, 유전자 변형 농산물이라든가 엘엠오, 이와 같이 유전자 합성 이와 같은 종자는 절대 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유전자 변형 품종은 맞지가 않습니다.
유기재배 시 병해충 방제 방법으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은 덫을 사용해서 어, 어떤 방제를 한다든가 천적을 이용한다든가 윤작재배라는 것은 타당하지만은 합성 농약, 농약은 유기재배에서 절대 허락이 되지 않죠. 합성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식물학적 분류에서 벼과 작물이 아닌 것, 벼과를 화본과라고 얘기해요. 화본과, 벼과, 벼화자, 화본과, 화본, 벼과. 화본과가 벼과가 있고 그 다음에 콩과, 두과, 두과가 있습니다. 콩, 팥, 녹두, 동부 이런 것은 두과죠. 클로바, 아카시아도 두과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벼과가 아닌 거 바로 사 번에 팥이 되겠죠. 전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파. 전파는 점점이 우리가 호미로 땅을 파고 어, 씨알을, 종자를 묻어주는 것을 전파라고 합니다. 일정한 간격을 띄고, 조파는 줄을 맞춰서 계속해서 종자를 뿌려주는 것이 조파. 전체 면적에 흩어 뿌리는 것을 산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한 곳에 한 알 내지 어, 여러 알을, 수 알을 띄엄띄엄 파종한다. 이게 전파. 줄을 재서 파종한다. 조파. 종자를 흩어 뿌린다. 산파. 두 가지 이상의 종자를 섞어서 뿌린다. 이건 혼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혼파. 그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일반 가축이라도 일정 기간 이상을 유기축산물 인증 기준에 따라서 사육한 후에 유기축산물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유기농업 법률에 보면은 이걸 전환기간이라고 그러는데, 전환기간. 그래서 전환기간에 맞지 않는 것은 어느 것이냐. 한우, 송아지, 식육의 경우는 자, 육 개월, 육 개월간 전환기간을 거친 후 유기축산으로 관리를 하게 되면은 이거는 유기축산물에 해당이 됩니다. 돼지의 경우, 식육의 경우 이거는 오 개월, 백오십 일 이상을 전환기간을 거쳐서 유기축산을 관리하게 되면 유기축산물에 해당이 됩니다. 자, 젖소, 착유의 경우는 구십 일, 구십 일간 전환기간을 거쳐서 우유를 짜게 되면은 유기축산으로 관리하게 되면은 유기축산에 해당이 됩니다. 닭 육계의 경우, 육계의 경우는 삼 개월이 아니라 삼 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준에 바른 것은 삼 번 젖소 구십 일.
땅갈기 경운의 특징 중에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습답은 추경을 해야 됩니다. 자, 벼에서 논을 제 작물을 수확을 하고 나서 가을에 논을 갈아엎는 것을 추경, 가을 추자. 겨울에 그냥 방치를 했다가 그 이듬해 봄에 땅을 갈아엎는 것을 춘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습담은 유기물 분해가 대단히 늦다고 그랬습니다. 지하에서 찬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따라서 그걸 빨리 하려면은 습답의 경우는 추경, 가을부터 뒤엎어줘야 기간이 긴 겨울철에 이게 풍화에 의해서 유기물이 분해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은 습답의 경우 춘경을 한다가 아니라 추경을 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우리나라 시설 재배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피복물은 뭐냐? 염화비닐, 아세틸렌에 염화, 어, 염화수소를 가해서 만들어 보자기라든가 우비라든가 핸드백이라든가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을 염화비닐. 그 다음에 아세틸, 아세트산 비닐은 아, 아, 어, 에칠렌에다가 아세트산을 광투가, 어, 율이 높고 이렇게 만드는 것인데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에프알피, 폴, 폴리에스테르에다가 유리섬유를 보강을 시켜서 이게 단단한 거, 경질판, 이것도 대단히 비쌉니다. 하지만 우리 농가에서는 가격이 비교적 싸고 광투과율도 비교적 높은 피필름, 폴리에틸렌 필름이 일반적으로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 우렁이 농법에서 우렁이를 방사하는데 가장 적절한 시기는 모내기 후에 일주일 정도 지나게 되면은 모내고 나면은 벼뿌리가 땅에 안착이 돼야 됩니다. 안착이 되고 나서 오리를 집어넣어야지. 그 전에 집어넣게 되면 오리가 이 갈, 어, 발로 전부 다 흐트러 놔가지고 벼뿌리가 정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뿌리가 활착이 된 이후에 오리를 입식을 시키는 것이, 논에 집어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정에서 취미 오락으로 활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온실의 형태는 외지붕형. 어, 외지붕은 한쪽에 온실을 만드는데 한쪽으로, 이쪽은 언덕이라든가 그래서 이쪽에 광을 투과를 시켜서 하는 것이 외지붕형입니다. 이같이 외지붕형이 취미 오락용으로는 자, 양열재, 광을 갖다가 많이 흡수하면서 어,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양지붕은 일반 농가에서 쓰리쿼터형, 벤노형도 일반 농가에서 주로 이용이 되지만은, 자, 유지붕형은 우리가 취미 오락용으로 가장 적합합니다. 경사지 밭토양이 유거수, 속도 조절을 위한 경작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 유거수, 흐르는 물에 의해서 많이 침식이 되고 씻겨 내려가게 되는데, 그걸 막기 위해서는 계단식, 등고선 농법, 그 다음에 초생재배, 풀을 베지 않고 그대로 과수원에 풀을 그대로 놔두고 과수를 재배하는 거 초생재배. 그럼 벼, 어, 풀뿌리에 의해서 토양 유실이 적지만은 이걸 청경재배, 깨끗이 청소하듯이 풀을 전부 다 베어버리게 되면은 이게 토사 유출이 그만큼 심해집니다. 적절치 않는 것은 청경재배가 되겠습니다. 오리농법에서 오리 방사 시기로 가장 적당한 시기는 아까 우렁이 농법에서도 얘기를 했지만은 오리농법의 경우도 어, 최소한도 일 내지 이 주 후에 집어넣는 것이 어, 벼뿌리가 토양에 활착이 된 이후에 적당한 시기라고 여겨집니다. 다음 단체 중에서 국제유기농업운동연맹에 해당되는 것은 아이엘오 국제노동기구죠. 더블유티오 자유, 자유무역협정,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아이, 아이폼, 이게 국제유기농업연맹입니다. International Federation Organic Agriculture Movement, 이것이 아이폼 국제유기농업연맹에 해당이 됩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